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랑 김준호.
신부 김미정입니다.
오늘 저희의 특별한 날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저희가 조금 특별한 오프닝을 준비해 봤는데요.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
예쁘게 봐주세요.
너에게 안 믿길 만큼 받은 게 참 많아요. 우선은 너 하나 그리고 우리란 말.
사실 더할 나위 없이 그거면 됐지요. 우리만의 기억 과분한 선물이지요.
너로 인해 난 놀랍게도 변한 게 참 많아요. 맘속엔 너와 날 가득히 채운 바다. 잡은 두 손 사이로 붉은 실이 보이죠. 어쩌면 정해져 있었던 걸지도.
근데 있잖아, 자연스런 고백이 난 제일 어려워. 내 맘을 멋있게 전하고 싶어 고민했어. 수많은 바램 끝에 너에게 할 말을 정했어. 가장 솔직하고 감동적인 말.
너에게 정혼하지 않을 이유를 못 찾았어.
내 일상
내 모든 하루는 너라서. 그댄 오늘도 정말 예쁘네요. 빛나죠 곁에서 부디 영원토록.
수백 번 연습하며
오늘을 기다려왔어. 어쩌면 어설픈 말들일지라도 그댈 내일 더 사랑할 거란 것.
그게 내가 청혼할 이유,
그 이유의 이유.
저는 아내가 보고 싶어하는 모든 영화를 함께 졸지 않고 보며 다정다감한 남편이 되고 싶어요.
저는 결혼 후에 내 얼굴 변한 거 없어? 라는 말로 남편에게 시련을 주지 않는 아내?
사막 비트 무대 너에게.
네가 결혼할 줄 몰랐는데 그래도 행복하게 살아.
준호도 재수 씨랑 행복하게
축하해.
미정 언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.
잘 살고 결혼 축하한다.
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아.
결혼 너무 축하하고 진심으로 잘 살기를 소명하겠습니다. 행복한 인생 만들어 가십시오.
나 이제 준비해 둔 모든 말을 꺼내뒀어. 항상 내 맘 한켠
담아줬던 프로포즈 그댄 내일도 아름다울 거란 것, 그게 내가 청혼한 이유, 그저 너란 이유.
함께 해주신 하객 여러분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